야곱아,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.
여보, 아 이봐, 아들들아, 모두 짐을 챙겨라. 일어나 베델로 가자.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을 것이다. 혹시 너희들에게 우상이 있다면 지금 다 버려야 된다. 그리고 좀 씻자.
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가지고 있는 모든 우상들을 모아 땅에 묻었어요. 그리고 야곱 가족은 가나안 땅 베델에 도착했지요.
아, 자, 아들아, 이곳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자. 이곳을 베델의 하나님, 엘 베델이라 불러야겠다.
아버지, 이곳은 어디인가요?
이곳이 형 만나는 것이 무서워서 혼자 있다가 그분을 만난 곳이지.
그분이요?
아니, 아니, 이런,
안 돼! 그래도 나를 못 놔요!
아, 하나님, 아,
야곱아, 이제 너의 이름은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. 너에게서 한 백성이 나올 것이고 왕들이 태어나게 될 것이다. 너의 아버지, 할아버지에게 약속한 땅도 너에게 주겠다.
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베델을 떠나 에브랏까지 가던 길에 라헬의 배가 아파왔어요.
이 아기가 라헬이 낳은 아들이라니. 라헬은 죽었지만 대신 새롭게 너를 얻었구나. 너의 이름은 베냐민이다.
라헬은 아브라함과 이삭 부부가 묻힌 막벨라 굴에 장사되었어요.